이게 뭐지? 이게 그 마인크래프트인가? 아, 또 나무를 캐야 되는 건가? 어? 뭐야, 저 보라색 블럭은 뭐야? 아, 보라색 블럭은 보라색 블럭이네. 그래. 난 맨날 하루 동안 이렇게 마인크래프트를 캐고, 마인크래프트에서 나무만 캐고, 이 나무는 더럽게 안 캐지고 그냥, 어? 아이고, 진짜 세상에나. 내가 이런 세상에서 살아야 되니 내가? 아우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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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그냥 고개 드는 것도 힘드네 이거 진짜. 이건 이렇게 중력이 없어가지고 문 한 번에 캐지지도 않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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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너무 아프네 허리. 아이고 이거 캐고 이거 캐고 저거 캐고 저기 저거 이것도 캐고 저것도 캐고. 아휴, 이렇게 캐는 게 많아 이거 완전히. 아 진짜. <clears throat> 이것도 캐겠구만. 그래, 이거 캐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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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쪽에 있는 건, 아, 저기 또 있구나. 아이고, 캐자 캐자 캐자. 아이, 가게 당신. 어? 어? 뭐지? 아닌가? 기분 탓인가? 아이, 캐자. 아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누구 있나? 거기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요? 뭐지? 잘못 들은 건가? 헤이, 거기 나야. 나 거기 있다고. 어? 어찌하는 거야? 여기 있다고, 이 녀석아. 여기 있다고. 내가 바로 그 나무의 요정이지, 나무의 요정. 하, 이게 바로 나야, 이 자식아. 알아? 아냐고. 내가 오늘은 너에게 마법을 부려줄 거다. 그게 무엇이죠? 하, 그것을 봐라. 그것을 봐라. 이제 마인크래프트가 이제 테라리아가 됐다는 거야. 이제 마인크래프트 업데이트가 됐다는 거지. 마인크래프트 업데이트 테라리아 버전. 그럼 시작을 해볼까? 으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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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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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 지구구나. 아, 깜짝이야. 뭔가 어디서 꿈을 꿨어. 이상한 꿈이었어. 어떤 노인네가 난, 진짜 이상한 꿈이었네. 아유. 뭐 마인크래프트가 무슨 테라리아가 됐다는 거야. 아유, 진짜. 마인크래프트는 마인크래프트지, 어? 어? 이 양을 죽이면, 어? 피도 안 나오고, 그냥 이게 나오고, 그래, 이것도 마인크래프트지. 그래. 얘를 죽이면 또, 이렇게 또 이렇게 고기가 나오고. 야, 이게 마인크래프트지. 그럼 그게 뭐야? 뭐 있다는 건가? 아닌데, 뭐, 있지도 않은데, 뭐, 에이, 진짜, 노인네, 진짜. 노인네, 진짜 꿈에 나와가지고 무슨 소리라는 거야, 진짜. 에이, 진짜. 그래, 나무나 캐야지. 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내가 한 번 캤는데 뭐야? 나 한 번 캤는데 왜 이게 다 나오지? 뭐지? 저것도 캐면 나오는 건가? 잠시만. 이것도 캐면? 대박, 뭐야? 정말 마인크래프트가 테라리아가 됐다는 거야? 진짜로? 잠시만. 우와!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뭐야, 이거. <gasps> 세상에나. 우와, 이거 개쩔잖아. 그럼 이거 설치했던 걸 다시 부술 수가 있나? 그거 한번 설치를 해보자. 자, 이거 딱 설치를 했어. 그럼 이거 부술 수가 있어? 오! 오! 오, 대박! 대박 신기해! 대박, 이거 뭐야, 이거. 아이고, 뒷거리야, 아이고, 뒷거리야, 아이고, 뒷거리야. 아이고, 뒷거리야, 아이고. 근데 나 어디 가니? 아, 나 죽었구나. 아, 이 인생 테라리아로 한번 살아보았는데 재밌구려. 아이고, 뒷걸. 나 이제 그만 간다이. <laughs> 잘 가라. 나무야, 잘 커라. 잘 있어라. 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황황황 황둥입니다. 안녕. 하하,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바로 만들기 강좌를 한번 해볼 건데요. command 강좌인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바로 command 강좌는요, 바로 테라리아가 되었어요, 마인크래프트가 입니다.
예, 여러분들 혹시 테라리아 아시죠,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 2D 버전 테라리아. 근데 그 테라리아에서 보시면 나무를 밑둥이만 잘라도 나무가 다 캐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마크 PC나 마크 P나 아니면 플레이스테이션 그런 버전들은 다 중력이 없기 때문에, 중력은 딱 모래만 있기 때문에 나무들이 하나하나 다 부셔지지가 않죠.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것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가 있고, 바로 나무가 테라리아처럼 한 번에 캐지는 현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한번 그 현상을 한번 봐볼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시작을 해봅시다. 그러면 let's go! Go! 자, 여러분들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자, 일단은 먼저 이렇게 give, 그리고 이렇게 qp, 골뱅이 p죠. 그 다음에 command, 그리고 이거 띄어쓰기 써주시고 블럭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command block을 하나 꺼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command block을 놓고 여기다가 execute 그리고 골뱅이 e 대괄호 써주시고 type item item 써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거 물결 표시, 물결 표시, 물결 표시 띄어쓰기 하고 detect 라는 명령어를 써주십니다. 다시 한번 물결 표시, 물결 표시 1 해주시고 다시 물결 표시 써주시고 여기서 log, log가 나무 원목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1, 아니 0, 0이나 1이나 똑같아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 뭐냐, fill? 아니, 네, fill 그리고 물결 표시, 물결 표시, 물결 표시, 한 번 더 물결 표시, 물결 표시 7, 그리고 물결 표시, 그 다음에 <clears throat> air, 그리고 dis, 그리고 0, destroy, 이쪽이 안 보이죠? destroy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한번 이걸 한번 작동시켜 볼게요. 반복 항상 사용 해주셔서 이렇게 작동시키면 되고요. 이제 묘목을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묘목 어디 갔니? 묘목 여기 있다. 묘목을 딱 이렇게 한번 키운 다음에 이제 이걸 이제 한번 부시면 game mode S 이거를 이 밑둥이를, 아니 잠시만, 이 밑둥이 하기 전에 이렇게 좀 하자. 오! 오! 그래요. 이렇게 딱 명령어가 되어 있죠. 그러시고 이제 게임 룰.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이 밑둥이를 캐시면요. 오! 이렇게 한 번에 캐집니다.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캐지는데, 오, 정말 좋죠. 근데 다른 나무가 안 된단 말이에요. 하지만 저는 그걸 다른 나무도 되게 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그러면 한번 다른 나무도, 에이, 잠시만, 한 번만 더 캐자. 이게 재미 들렸는데? 됐다. 헤헤, 재미 들렸다. 그리고 이걸 다시 캐시면 빠밤. 오호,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다른 나무도 한번 캐보도록 할게요. 다른 나무는 이제 저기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쪽도 execute 그리고 골뱅이 type item, 그 다음에 물결 표시, 물결 표시, 물결 표시, detect, 다시 한번 물결 표시, 물결 표시 1, 물결 표시 log, 그리고 데이터는 2로 해주세요. 데이터를 2로 해주시면 자작나무가 부셔집니다. 그 다음에 fill 물결 표시, 물결 표시, 물결 표시, 물결 표시, 물결 표시 7, 물결 표시 해주시고 air, 그 다음에 destroy 라고 써주시면, 아 맞다, 이걸 0 써주시고 destroy 해주시면 되겠죠. 됐습니다. 반복 항상 사용 됐습니다. 바쁘니까 이 밑에다가 아이템을 뿌려 놓을게요. 뿌려놔도 상관없어요. 해주시면 이렇게 자작나무도 이렇게 깨진다는 거 여러분들 정말로 간단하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네, 이런 테라리아에서 나오는 한 번에 캐지는 트리, 그 뭐지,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네, 겁나게 잘 캐지는 나무, 네, 테라리아처럼 되는 나무냐 되겠습니다. 이게 만들기 강좌예요, 여러분들. 정말 끝났죠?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고요. 제가 command는 제가 영상 설명란에다 적어놓을 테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까지 황둥이었고, 재밌게 보셨으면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죠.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Goodbye. See you. Bye. 안녕.